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삼십이 년째 내분비 내과에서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있는 박미연입니다. 진료실에 있다 보면 제 나이보다 훨씬 인생을 오래 살아오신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콜레스테롤이 이백육십이 넘었다는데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니 너무 걱정돼요. 그럴 때마다 저는 어르신의 손을 살짝 잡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르신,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약이 아닌 방법으로도 몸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 중에서도 잊을 수 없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칠십구 세 김영호 어르신이세요. 처음 오셨을 땐 얼굴빛이 잿빛이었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벽에 기대곤 하셨죠. 그런데 삼 개월 뒤 다시 뵈었을 때 그분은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혈액검사 수치는 이백육십에서 이백십으로 내려갔고 표정엔 생기가 돌았어요. 선생님, 이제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가볍고 계단도 한 번에 올라가요. 그 환한 웃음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합니다. 그때 어르신이 바꾼 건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올리브유 한 숟가락의 습관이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올리브유를 어떤 종류로, 어떻게, 얼마나, 그리고 언제 드셔야 진짜 도움이 되는지 삼십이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을 진료하며 제가 직접 확인한 경험을 여러분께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요즘 아침마다 몸이 무겁다거나 혈관 검사 수치가 나빠졌는데 약은 점점 늘어난다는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내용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건강은 약보다 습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가볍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기름 먹는 게 좀 겁난다 하시거나 올리브유 먹어봤는데 효과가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어르신들이 그 댓글을 보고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직접 댓글을 읽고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왜 수많은 기름 중에 하필 올리브유일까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나라 사람들은 오히려 심장병이 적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궁금하시죠? 왜 수많은 기름 중에 하필 올리브유일까요? 우리나라에는 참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고 요즘은 아보카도유까지 다양하잖아요. 그런데 올리브유는 조금 다릅니다. 이건 단순한 요리용 기름이 아니라 몸을 보호하는 약 같은 기름이에요. 예전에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참기름이나 들기름으로 나물을 무쳤죠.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밥상엔 늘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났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를 찾으세요. 이게 단순히 유행이 아니라 세계적인 의학 연구 결과가 쌓인 변화라는 걸 아시나요? 지중해 연안 나라들, 예를 들어 이탈리아나 그리스, 스페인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빵에 올리브유를 듬뿍 찍어 먹고 생선에도 샐러드에도 아낌없이 뿌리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나라 사람들은 심장병과 중풍으로 사망하는 비율이 우리보다 훨씬 낮다는 사실이에요. 왜일까요? 바로 그들이 매일 조금씩 꾸준히 올리브유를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약처럼 먹지 않습니다. 그냥 밥상 위에 올려놓고 평생의 습관으로 이어갑니다. 이게 바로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에요. 의학적으로도 이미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올리브유를 한 스푼 이상 섭취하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과 치매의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고 합니다. 또 스페인에서 칠억 명을 오 년간 추적한 연구에서도 올리브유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해요. 이런 결과들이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좋은 기름을 꾸준히 먹는 습관이 곧 건강의 시작이라는 거죠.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르신, 이제 기름을 피하지 마세요. 대신 몸에 좋은 기름으로 바꿔 드세요. 그 한 숟가락이 혈관을, 그리고 세포를 바꿉니다. 참기름은 향이 강해서 요리에 포인트를 줄 때 좋고, 들기름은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도움을 주죠. 하지만 두 기름 모두 열에 약하고 산화가 빠릅니다. 반면 올리브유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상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게다가 올레산올리식 아시드이라는 특별한 지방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할 한 문장, 기름을 줄이는 것보다 좋은 기름으로 바꾸는 게 더 중요하다. 자, 이제 올리브유가 왜 특별한지 조금은 감이 오시죠? 그럼 다음으로는 올리브유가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지 그 놀라운 첫 번째 효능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의 혈관을 수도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면 물이 잘 안 통하죠? 우리 혈관도 똑같습니다. 이때 올리브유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효능을 이야기해 볼까요? 올리브유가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혈관 청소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혈관을 수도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래된 수도관 안쪽을 보면 녹이 슬고 찌꺼기가 끼어서 물이 잘 안 흐르죠. 혈관도 똑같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혈관 벽에 지방 찌꺼기가 끼고 딱딱해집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예요. 피가 원활하게 돌지 못하면 손발이 차고 어지럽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그런데요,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 낡은 수도관이 다시 깨끗해집니다. 올리브유 속에는 올레산 올리씨라는 특별한 지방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을 분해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마치 하수구의 기름때를 녹이는 세제처럼요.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오히려 늘려준다는 사실이에요. 에이치디엘은 우리 혈관을 지키는 청소부이자 경찰관입니다. 혈관 벽에 붙은 나쁜 기름 찌꺼기를 쓸어내고 다시 막히지 않게 막아줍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윤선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올리브유를 먹기 전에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계단은 두 칸 오르기도 힘들다고 하셨죠. 그런데 세 달 후 병원 오 층까지 쉬지 않고 올라오시더니 활짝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신기하죠? 이제는 몸이 훨씬 가벼워요. 혈관 나이를 재봤더니 육십오 세에서 오십팔 세로 무려 칠 년이나 젊어졌더라고요. 그분이 특별히 운동을 열심히 한 것도 약을 새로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꾸준히 드신 것뿐이었죠. 올리브유의 또 다른 장점은 혈관 벽을 부드럽고 탄력 있게 만든다는 겁니다. 딱딱했던 고무호스가 다시 말랑말랑해지는 것처럼 우리 혈관도 부드럽게 살아나면 피가 한결 원활하게 흐릅니다. 이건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순환이 달라지는 변화예요. 실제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르신, 콜레스테롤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숫자 뒤에는 혈관의 나이, 그리고 심장의 나이가 숨어 있어요. 올리브유를 제대로 섭취하면 그 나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손끝이 저리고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고 자주 어지럽거나 피곤하신가요? 그렇다면 혈관이 조금 지쳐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럴 때 올리브유는 약처럼 강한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혈관을 닦아주는 자연의 세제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김영호 어르신, 윤선희 님처럼 혈관 속을 깨끗하게 만드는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올 거예요. 혈관이 깨끗해지면 피가 잘 돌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런데 올리브유가 하는 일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몸속의 또 다른 적, 바로 염증을 줄이는 놀라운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혈관이 깨끗해지면 피가 잘 돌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그런데 올리브유가 하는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우리 몸속에 조용히 숨어있는 또 하나의 적, 바로 염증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이 뻣뻣하거나 무릎이 쑤시고 어깨가 결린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몸 안에 염증이라는 불씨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염증은 마치 오래된 벽난로 속의 작은 불씨처럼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몸 구석구석을 지치게 만듭니다. 이 불씨가 커지면 관절이 붓고 통증이 심해지고 심하면 손가락이 굽거나 계단 오르기가 어려워지죠. 그런데 놀랍게도 올리브유 안에는 이런 염증을 잠재우는 천연 진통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폴리페놀, 폴리페놀과 올레오칸탈, 올레오칸탈이라는 물질이에요. 이 두 가지 성분은 몸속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지어 병원에서 처방하는 일부 진통제와 비슷한 작용을 하지만 위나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진통제는 일시적으로 아픔을 가려주지만 올리브유는 몸을 근본적으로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부작용이 거의 없고 오히려 위점막을 보호해주니까요. 제게 오셨던 칠십팔 세 박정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십 년 동안 관절염으로 고생하셨던 분이에요. 아침마다 손가락이 뻣뻣해서 숟가락을 들기 힘들고 양말을 신으려면 한참을 구부정하게 서 있어야 했죠. 그런데 올리브유를 아침마다 한 숟가락씩 드신 지 삼 개월쯤 되었을 때 어르신은 밝은 얼굴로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이제 손가락이 부드러워졌어요. 손자랑 공놀이도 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같이 웃었죠. 혈액검사 결과를 보니 염증 수치가 뚜렷하게 내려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차트를 덮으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분에게 약이 아닌 음식이 약이 되었구나. 물론 심한 관절염이라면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뻣뻣함이나 통증에는 이렇게 자연의 성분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무릎이 시큰하고 아침마다 손가락이 잘 안 펴지고 날씨가 추워지면 어깨가 더 뻐근해지는 느낌? 그럴 땐 하루 한 숟가락의 올리브유가 몸속의 염증 불씨를 천천히 식혀줄 거예요. 이건 마치 뜨거운 모래 위에 부드러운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올리브유가 염증 부위를 부드럽게 감싸며 진정시켜줍니다. 어르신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통증을 억지로 참고 사는 건 용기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음식으로 몸을 달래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이처럼 올리브유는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동시에 머리와 마음까지 맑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효능, 뇌 건강과 기억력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요즘 가장 무서운 병이 뭔지 아시죠? 바로 치매입니다. 몸이 조금 불편한 건 참을 수 있어도 자식 얼굴을 잊고 손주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건 정말 슬픈 일이죠. 진료실에서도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요즘 깜빡깜빡해서 나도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좋은 습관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어요. 우리의 뇌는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름을 먹느냐가 곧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좋은 기름을 꾸준히 먹으면 뇌세포의 막이 단단해지고 정보를 주고받는 속도가 빨라지죠. 올리브유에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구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건 마치 스마트폰에 보호 필름을 붙이는 것과 비슷해요. 필름이 있어야 화면이 긁히지 않듯 올리브유가 뇌세포를 감싸주면 손상이 덜합니다. 저는 오 년째 관찰하고 있는 팔십사 세 정명자 어르신이 계세요. 처음 배웠을 때는 요즘 친구들이 다 깜빡깜빡해요. 저도 곧 그렇게 될까봐 걱정돼요 하셨죠. 그런데 그분은 지금도 손주 생일을 다 외우시고 전화번호도 메모 없이 기억하십니다. 심지어 장 보러 갈 때도 따로 리스트를 적지 않으세요. 비결이 뭐냐고요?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그게 다였습니다. 제가 뇌기능 검사를 해봤는데 정 어르신의 뇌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십 살이나 젊게 나왔어요. 꾸준한 올리브유 습관이 그분의 기억력을 지켜준 거죠. 과학적으로도 이건 근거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약 삼십, 삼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통계가 아니라 실제 생활 습관의 힘이에요. 여러분, 혹시 요즘 자꾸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잊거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입안에서 맴돌 때 있지 않으신가요? 그럴 땐 이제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지 마세요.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매일 새로 만들어집니다. 좋은 기름을 먹으면 뇌가 맑아지고 생각이 또렷해져요. 제가 진료 중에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뇌는 쓰는 만큼 그리고 잘 먹이는 만큼 젊어집니다. 올리브유 한 숟가락은 단순한 기름이 아니라 뇌를 깨우는 하루의 영양 자극제입니다. 그리고 어르신, 기억해 주세요. 치매를 두려워하기보다 오늘 한 숟가락의 기름으로 뇌를 지켜내는 용기가 더 중요합니다. 이제 세 번째 효능까지 들으셨죠? 혈관이 깨끗해지고 염증이 가라앉고 뇌가 맑아졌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또 하나 큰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소화와 변비 문제예요. 다음으로 올리브유가 소화력을 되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하소연하십니다. 선생님, 요즘은 밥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기가 힘들어요. 사실 이건 아주 흔한 변화예요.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움직임이 느려지고 담즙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때 올리브유가 아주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줍니다. 올리브유는 소화를 돕는 세 가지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첫째, 위벽과 장벽을 부드럽게 코팅해줍니다. 미끄럼틀에 기름을 살짝 바르면 아이들이 술술 내려가듯 음식이 위에서 장으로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둘째, 담즙 분비를 촉진합니다. 담즙은 기름진 음식을 분해하는데 꼭 필요한 소화액이에요. 올리브유를 먹으면 간과 담낭이 자극되어 담즙이 잘 나오게 됩니다. 그 덕분에 속이 덜 더부룩하고 지방이 남지 않아요. 셋째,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완화합니다. 장은 마치 꿈틀거리는 긴 파이프 같은데 올리브유가 들어가면 그 파이프에 움직이라는 신호를 보내요. 그래서 배에 가스가 덜 차고 배변이 자연스러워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변비약 없이는 하루도 못 살아요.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육십구 세 최미숙 어르신이셨죠. 이십 년 넘게 변비약을 드셨고 약을 안 먹으면 일주일을 넘게 화장실을 못 가셨대요. 배는 빵빵하고 얼굴색도 어두워져서 늘 피곤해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씩 드시기 시작하고 딱 일주일 후에 웃는 얼굴로 오셨어요. 선생님, 드디어 변이 나왔어요. 약 안 먹었는데요. 그 뒤로는 매일 아침 화장실 가는 게 일상이 되었고 얼굴빛도 환해졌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행복하죠? 그 말에 저도 웃음이 났어요. 여러분, 소화가 잘 되면 하루의 기분이 달라집니다. 배가 편해야 마음도 편해지고 입맛도 돌아오죠. 올리브유는 단순히 기름이 아니라 우리 장을 윤활시켜주는 자연의 미끄럼틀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할 수 있으니 처음엔 작은 숟가락으로 시작해보세요. 하루 티스푼 하나, 그 다음엔 밥숟가락 하나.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천천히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위와 장을 부드럽게 깨워줄 거예요. 이제 올리브유의 네 가지 주요 효능을 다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올리브유 중에서 어떤 걸 골라야 하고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다음은 진짜 올리브유를 고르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올리브유의 놀라운 효능들을 들으셨죠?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 올리브유나 먹는다고 해서 다 같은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올리브유도 품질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진짜 좋은 올리브유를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라벨에 엑스트라 버진 이라고 써있는 것을 고르세요. 이건 첫 번째로 짜낸 순수한 올리브유입니다. 화학 처리를 하지 않아 영양분과 향이 그대로 살아있고 비타민 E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죠. 반면 퓨어 퓨어나 라이트 라이트라고 써있는 제품은 정제 과정을 거쳐서 영양이 많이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병 색깔을 꼭 확인하세요. 투명한 병보다는 진한 녹색이나 갈색 유리병이 좋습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기름이 산화되어 쉽게 상하기 때문이에요. 진한 병은 자외선을 막아주고 신선도를 오래 지켜줍니다. 세 번째, 제조일자와 원산지 확인하기. 올리브유는 신선할수록 좋습니다. 가능하면 제조된 지 일 년 이내의 제품을 고르세요. 그리고 스페인산, 이탈리아산 등 유명 산지도 좋지만 요즘은 그리스산이나 튀르키예산, 고품질 제품도 많습니다. 라벨 뒷면에 콜드 프레스 냉압착기라고 쓰여 있으면 더 신뢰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용량을 너무 크게 사지 마세요. 올리브유는 개봉 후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기와 닿으면 산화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큰 병 하나보다는 작은 병 두세 개를 사서 하나씩 열어 쓰는 게 더 현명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보관 장소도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스레인지 옆에 두시는데요. 열이 올라오는 곳은 절대 안 됩니다. 기름이 빨리 상해요. 햇빛이 닿지 않는 서늘하고 어두운 찬장 안이 가장 좋아요. 냉장고도 피하세요. 차가운 온도에서는 기름이 굳어서 영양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은 이미 올리브유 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뚜껑을 사용할 때마다 꼭 꽉 닫아두세요. 공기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산화가 빨라집니다. 뚜껑을 단단히 닫는 것만으로도 올리브유의 신선함이 훨씬 오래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좋은 올리브유는 약 한 병보다 값어치가 있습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한 달치 값이면 건강한 올리브유 한 병을 살 수 있거든요. 그만큼 몸에 투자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이제 좋은 올리브유를 고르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건 언제 어떻게 먹느냐예요. 다음 단계는 바로 실천법입니다. 올리브유 어떤 걸 고를지는 알겠는데 하루에 얼마나 언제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좋을까요? 이제 제가 삼십이 년 동안 환자분들께 알려드린 실패하지 않는 올리브유 섭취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올리브유를 고를지 아셨죠? 이제부터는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는가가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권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신 뒤 십 분 정도 있다가 밥 숟가락 하나의 올리브유를 천천히 삼키세요. 처음엔 약간 느끼할 수 있지만 삼, 사일만 지나면 고소한 향이 오히려 입에 익숙해집니다. 처음부터 많이 드시지 마세요. 첫 주엔 티스푼 하나, 둘째 주엔 밥 숟가락 하나, 셋째 주부터는 하루 두 숟가락까지 늘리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과 함께 먹느냐예요. 제가 황금 조합이라고 부르는 삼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토마토 올리브유. 토마토의 붉은 색소, 라이코펜이 기름과 만나야 흡수됩니다. 혈관 건강과 전립선에 특히 좋아요. 윌리, 마늘 플러스 올리브유. 마늘 속 알리신과 결합하면 혈압 조절 효과가 두 배. 아침 공복에 다진 마늘 반 티스푼과 함께 드셔보세요. 레몬 플러스 올리브유. 레몬즙 몇 방울을 섞으면 간 해독과 변비 개선에 탁월합니다. 속이 시원하고 아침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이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하셔도 올리브유의 효능을 두 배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올리브유를 제대로 먹는 법을 아셨죠? 그럼 이번엔 실제로 따라하기 쉬운 하루 식단 속 레시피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 점심, 저녁 딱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올리브유는 복잡하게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 세끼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돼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추천하는 세 가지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마르, 이치, 아침, 황금 음료. 공복에 미지근한 물 반 컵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큰술, 레몬즙 몇 방울, 꿀 반 티스푼을 넣어 잘 섞어 마셔보세요. 위와 장이 부드럽게 깨어나고 하루 종일 속이 편안합니다. 식사는 삼십 분 뒤에 하시면 좋아요. 류, 점심나 혈관 청소 샐러드, 방울토마토 다섯 개, 상추 한 줌, 브로콜리를 준비하세요. 올리브유 한 큰술에 발사믹 식초 반 티스푼, 소금과 후추를 약간 섞어 드레싱을 만들면 끝입니다. 식사 전에 야채를 먼저 천천히 씹어 드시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막고 포만감도 생겨요. 아이, 저녁 마늘 올리브유 소스. 약한 불에 올리브유 세 큰술을 살짝 데운 뒤 다진 마늘 두 쪽을 넣어 향을 내보세요. 이 소스를 구운 채소나 생선 위에 뿌리면 소화도 잘 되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약에 의지하지 않아도 속이 편하고 하루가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올리브유를 꾸준히 먹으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습관이 약보다 강한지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저는 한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약보다 습관입니다. 몸이 완전히 망가진 뒤에야 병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아직 움직일 수 있고 먹을 수 있을 때 내 몸을 스스로 돌보는 게 진짜 지혜예요. 올리브유 한 숟가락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그건 매일 내 몸을 정성껏 닦아주는 작은 의식이에요. 혈관을 청소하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뇌를 맑게 하고 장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 변화는 삼 주 후면 몸으로 느껴지고 삼 개월 후면 거울 속 표정이 달라질 거예요. 건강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야 자식도 손주도 안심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한 숟가락이 가족의 마음을 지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건강 정보와 생활 습관 팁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가볍고 따뜻하길, 그리고 내일 아침엔 조금 더 건강하길 바랍니다. 오늘이 바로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날입니다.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건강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